십오 번 다음 그림에서 에이비의 중점을 M, 에이비의 중점을 M이라고 놓고요. 에이엠의 중점을 N, 엔엠의 중점을 P. 자, 여기가 이제 이십이라고 했습니다. 이때 에이비 값은 얼마가 되느냐? 일단은 여기를 X라고 놔볼게요. 여기를 X라고 놔보고요. 당연히 여기도 X고요. 그 다음에 에이엠의 중점을 N, 그러니까 여기를 Y라고 놓고요. 여기도 Y가 되겠고요. 그 다음에 또 엔엠의 중점을 P라고 하니까 여기를 Z라고 놓고요. 여기도 Z라고 놔볼게요. 자, 그러면 이십이라는 것은 지금 어떻게 누구 누굴 더한 겁니까? X랑 Z를 더한 거예요. 에이비의 길이를 구해야겠습니다. 에이비의 길이는 요건데요. 음. 자, 그러면 요 길이는 어떻게 구하냐? 여기가 X, 여기가 Z고 여기가 Z죠. 음. 자, 볼게요. 자, 여기가 이제 요만큼을 요걸 나눠주면 여기를 이제 X를 반으로 나눠주면 여기가 Y죠. 자, 여기도 Y고 여기도 Y고. 그 다음에 요거를 Y를 또 반으로 나눠준 게 Z예요. 요만큼이 Z예요. 요만큼이 Z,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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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Z가 돼요. 그러니까 X는 Z가, X는 Z가 네 개 있는 거예요. 사 제트이 돼요. X는 이렇게 Z가 하나, 둘, 셋, 넷. 자, X 자리에 사 제트를 집어넣어 볼게요. 그러면, 아유, 여기다 집어넣는 겁니다. 음, X 자리에다가 사 제트를 집어넣어 볼게요. 음, X 자리에 사 제트를 집어넣습니다. 이십은 사 제트 플러스 Z가 돼서 이십은 오 제트. 자, 그래서 Z는 사가 나옵니다. 그럼 이제 에이비의 길이가 지금 얼마였냐면 여기가 이제 여기가 사예요. 자, 사가 지금 몇, 여기가 몇 개 있는 건지 보면 돼요. 하나, Z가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개가 있는 거예요. 에이비라는 것은, 에이비라는 것은 길이는 Z가 여덟 개가 있다. 자, 그래서 Z가 사였죠? 팔, 사, 삼십이 이런 식으로 풀어주면 되겠습니다.